안녕하세요. 썰라디오입니다. 이야기는 제게 믿기지 않을 사건이 되어버린 친구 셋이 우연히 맺은 삼각관계에 대한 것입니다. 모두 사십 대 초반, 나이만 들었지 마음만은 이십 대처럼 허술한 구석이 남아있는 우리 세 사람이 단지 오래된 친구였는데 어느 순간 술기운을 타고 함께 모텔에 가버린 뒤부터 평범한 일상이 뒤집히고 말았습니다. 앞으로 전개될 긴 이야기는 여러 번의 위험한 길로 치달아요. 불륜이라고 불러도 좋고 이상한 삼각관계라고 불러도 좋습니다. 저 역시 지금 돌아보면 이게 정말 현실이었나 싶을 정도로 황당합니다. 지금부터 사연 시작합니다. 저는 김민석 사십 세, 이 이야기의 주인공입니다. 고향에서 함께 자라 대학까지 같이 다닌 남사친 박준영 사십일 세, 그리고 유일한 여자친구 이하연 사십 세의 세 사람이 주인공이죠. 우리 셋은 고향에서부터 붙어 다녔기에 십 대 시절부터 술, 노래방, 동아리 활동도 같이 하며 우정을 쌓았습니다. 그러나 삼십 대에 접어들어 각자 결혼을 하고 다른 도시에서 직장 생활을 하다 보니 한동안 자주 못 보다가 최근에서야 십이 년 전부터 다시 재결합해 함께 골프 치자며 취미를 만들었어요. 주말이나 저녁 시간에 만나 스크린 골프도 하고 라운딩도 가고 술도 겸사겸사. 그런 식으로 친목 모임을 유지하던 중이었습니다. 처음엔 순수한 취미였습니다. 준영야, 우린 오래된 친구니까 골프 동반자로 모이면 좋잖냐. 하연, 그러게. 남편도 골프 안 치니까 나 혼자 배우긴 심심했는데 너희랑 배우니 재밌어. 이런 식으로 서로 성별을 넘나드는 편안한 우정. 사실 사십 대 초반쯤 되면 예전 같으면 결혼 가정도 있고 이성으로 보기도 못해지는 때가 많아요. 우리도 서로 아유, 이제 다 늙어서 남녀 구분 없이 그냥 친구라며 밖에서 봤을 때 이건 이상한 관계가 아니냐라고 해도 우린 웃어넘겼습니다. 그런데 딱 그 말이 문제가 되었어요. 며칠 전이었습니다. 셋이서 주말 라운딩을 가볍게 돌아보고 저녁에 치맥을 하러 갔습니다. 우리는 친한 사이라 스스럼 없이 하연아, 너는 결혼은 잘 살지? 준영 너도 요새 어때? 이런저런 잡담을 하던 중 술 기운이 서서히 올라왔죠. 그때 준영이 장난스럽게 야, 하연아, 너 우린 그냥 남자로 보여? 아니면 형제 같은 느낌이야? 라고 물었는데 하연이 거침없이 아니, 진짜 남자로 안 느껴져. 그냥 오래된 친구 이상도 이하도 아니야. 라고 대답한 겁니다. 다소 쿡 찌르는 말이었지만 저랑 준영이 크게 웃으며 오, 그래? 우리도 너를 그냥 동생처럼 편하게 본다. 그치? 하고 농담을 주고받았죠.
그 말이 전조였는지 몰랐지만 그때만 해도 우린 전혀 상상 못했습니다. 이게 스파크가 되는 실마리가 될 줄은요. 치맥을 한 시간 반가량 즐기고 나서 하연이 이왕 셋 다 시간 있는 김에 이 차 갈래? 라며 주도권을 잡았습니다. 원래 하연이 술을 잘 못하는 편이었는데 그날은 이상하게 텐션이 높아 보였어요. 준영도 좋지, 노래방 갈까? 라고 동조했고 저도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노래방을 가려다가 이미 자리가 분배되기 시간이 길다길래 그럼 차라리 호텔 라운지 바나 모텔, 노래방 같은 데는 없나? 이런 식으로 장난스러운 얘기가 오갔습니다. 결국 도시 외곽에 있는 노래 가능한 멀티방을 찾아갔습니다. 사실 모텔 형태지만 일부 룸에 노래 기기가 설치된 곳이거든요. 도착해보니 정말 모텔 노래방을 합쳐 놓은 것 같았습니다. 안내 데스크에서 삼 인실을 잡고 들어갔죠. 처음엔 호기심으로 와, 이런 곳도 있네 하고 웃었죠. 내부가 마치 방 하나의 노래기계, 대형 티비, 그리고 침대가 한쪽에 깔린 구조. 왜인지 불안했지만 하연이 안전해 보이는데 우리 오늘 여기서 이 차하고 끝나면 그냥 각자 택시 타고 가면 되잖아라는 식으로 별 저항 없이 진행했습니다. 자리에 앉아서 맥주를 시켜 마셨습니다. 스탠드 조명이 은은하고 침대가 방 한 구석에 도드라져 보이니 희한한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준영이 장난처럼 우린 이제 남자로 안 보인다고 했으니 하연 내가 조심해야 해. 혹시 오늘 남자로 변할 수도 있다 라며 농을 쳤고 하연이 픽 웃으며 에이, 설마 너희가 갑자기 나를 여자로 보겠어? 라고 받아쳤죠. 저도 하하, 다 친구지 뭐. 편히 즐기자고 말했는데 말로는 그렇게 해도 이상하게 야릇한 기운이 감도는 게 느껴졌습니다. 노래 몇 곡 부르면서 하연이 이미 와인을 꽤 마신 상태라 얼굴이 달아올라 보였고 저랑 준영도 알코올이 적당히 들어가니 목소리가 커지더군요. 하연이 노래방 마이크를 잡고 뭔가 섹시한 춤 같은 걸 따라하길래 준영이 박수를 치며 우와, 우리 하연이 이렇게 섹시한 면이 있었나? 하자 하연이 아예 몸을 돌려 준영 앞에서 허리를 흔들어 보이는 등 장난이 과감해졌습니다. 그걸 본 저는 또 놀랍기도 하고 샘도 나더군요. 나도 본래 같은 말이 튀어나와 다 웃으며 흥분하는 느낌이었어요. 결정적으로 하연이 노래를 부르다 소파에 앉았을 때 준영이 하연의 어깨에 자연스럽게 손을 올리며 너 정말 치명적이야. 오늘 왜 이러지? 하고 말을 걸었고 하연도 싫지 않은 듯 사십 대 초반이라고 여자 아니라고 무시하면 안 되지.
라고 미소 지었습니다. 저는 옆에서 그 상황을 보면서 이거 혹시 위험한 방향으로 가는 거 아냐? 하는 본능적 징후를 느꼈습니다. 얼마 후 하연이 돌발 발언을 했습니다. 그래도 우리 셋 오래된 친구잖아. 설마 여기서 뭘 하겠어? 친하니까 괜찮아. 이 말이 정말 오늘 같은 날 뭘 해도 이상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암시처럼 들렸습니다. 그리고 준영이 맞아. 우린 오래된 친구 그러니까 가능하지 하고 어떤 의중을 내비쳤고 저도 분위기에 휩쓸려 뭔가 특별한 일이라도 생기면 그래도 우리끼린 비밀 지킬 수 있잖아라는 말이 튀어나왔습니다. 말은 서로 장난처럼 했지만 표정이 썩 장난만은 아니었죠. 그 후로 갑자기 세 사람 다 말수가 줄었고 대신 서로 시선을 엇갈리며 술잔을 비웠습니다. 침묵 속에서 노래기계에서 흐르는 반주만 울려 퍼졌고 방 공기가 뜨겁게 느껴졌습니다. 결정적 순간은 하연이 갑자기 너희 진짜 아까 말했듯 나 여자로 안 보인다 그랬잖아. 내 앞에서 좀 편하게 굴어봐라고 말하면서 상의를 홀랑 들어 올린 겁니다. 속옷 위로 복부가 드러났고 저랑 준영이 동시에 야, 야 하며 당황했지만 하연이 술에 많이 취해 있었는지 뭘 내가 남자가 아닌 것처럼 이러며 웃어댔습니다. 준영이 너 진짜 괜찮아? 이런 건 좀 했는데 하연은 그래도 아직 사십 대 초반이야. 나도 한번 미쳐보고 싶다고라며 되려 더 적극적으로 팔을 휘저었죠. 그 상황이 미치도록 자극적이었고 저 역시 눈길이 하연의 몸매에 꽂혔습니다. 준영도 마찬가지였을 테고요. 그러다 하연이 갑자기 제게 다가와 손을 잡더니 민석아, 너도 하잖아? 마셔. 이러며 술을 권했고 준영이 이거 점점 위험해진다고 중얼댔습니다. 그 말을 들은 하연이 그래. 위험하면 어때? 우리 다 사십 대고 인생 짧다. 어차피 남들 눈에 우린 그냥 친구. 라고 해버리니 준영도 되려 배짱이 생겼는지 옆자리로 가까이 스며들었고 저도 덩달아 머뭇거리면서도 상체를 다가갔습니다. 조명이 어둡게 깔린 방, 술기운, 예전부터 친했던 편한 사이 삼박자가 터지니 결국 셋이 얽힌 집단적인 접촉이 시작됐습니다. 처음엔 하연이 준영 쪽으로 몸을 기댔는데 준영이 허리를 살짝 감싸 안더니 야, 이거 진짜 해도 되나? 중얼거리며도 멈추지 않았고 제가 옆에서 부들부들 떨리는 손으로 하연의 손을 잡았습니다. 하연이 돌아보며 민석아, 눈 돌리지 마. 너도 하고 싶잖아. 하길래 저도 모르게 뭐 해보자라고 해버렸습니다. 그 순간 세 사람 모두 이유 없는 웃음이 터졌습니다. 하하, 우리 미쳤나 봐. 그래, 한번 미쳐보자. 그렇게 불장난이 시작됐습니다. 소파에 눕듯 떨어져 하연이 가운데서 남자 둘을 양옆에 두고 번갈아 밀착해 오는 상황이라니. 마치 영화 속에나 나올 법한 장면을 실제로 겪으니 심장이 터질 듯 뛰었어요. 저희는 한참 서로 뒤엉키며 과감한 스킨십을 나눴고 하연이야, 침대 있잖아. 여기 소파 불편해라며 웃어서 셋이서 침대 쪽으로 이동했습니다. 정말 말도 안 됐죠. 모텔방 침대에 세 명이 올라가 각각 옷을 흐트러뜨려 버리는 광경이라니. 한참 움직이는데 천장이 빙빙 도는 느낌이었습니다. 술 때문만이 아니라 이 상황 자체가 너무 이질적이고 강렬해서 혼이 나갔었거든요. 그런 식으로 저는 하연과 준영, 셋이 엉켜 사십 대 중반이라도 뜨거울 수 있다는 걸 여실히 체감했습니다. 표현은 자제하지만 한참 교차하는 손길과 뜨거운 숨결, 하연이 번갈아 저와 준영에게 애정 표현을 하며 세 명 모두 속옷까지 마구 벗겨내고 밤새 욕망을 분출했다는 것만 말씀드리겠습니다. 한편으론 이상하고 또 한편으론 말도 안 되게 짜릿했죠. 술에 취해 한참을 뒤엉키고 어느새 새벽에 겨우 잠이 들었다가 아침 이른 여덟 시쯤 되었을 때 눈을 떴습니다. 머리가 띵하고 몸 군데군데가 욱신거려서 정신이 없었지만 놀라운 건 침대에 하연이랑 준영이 함께 누워있다는 점이었죠. 하연은 벌써 깼는지 눈을 반쯤 뜨고 팔베개 하듯 누워있었고 준영도 어후, 목 아파라며 부스스 일어났습니다. 제가 묵묵히 수습하려 했는데 아무도 말이 없었습니다. 한 몇 분간 침묵만 깔렸으니까요. 서로 대체 어쩌다 이렇게 됐지? 라는 감정을 공유하는 듯했죠. 결국 하연이 어색한 미소를 지으며 야, 괜찮아? 둘 다? 라고 하고 준영이 미쳤구나. 우린 하면서도 큰 소리는 내지 못했습니다. 저는 희미하게 어제 진짜 여기까지 갈 줄이야 라고 중얼거리다 셋이 같이 얼빠진 듯 웃었습니다. 괴상하게도 큰 후회나 화를 내기보단 우리 이렇게 된 거 어쩌냐? 식으로 자포자기하는 웃음이었달까요. 하연이 기지개를 켜며 근데 어떻게 친구끼리 이렇게 했다가 갑자기 나 후회는 안 해. 솔직히 너무 좋았어. 라고 툭 내뱉어 준영과 제가 또 허를 찔렀죠. 준영은 나도 내내 지루한 일상 깨고 강렬하긴 했어 하고 동조했고 저도 조용히 긍정했습니다. 믿기 힘들게 세 사람 모두 이거 설마 계속할까? 라는 뉘앙스가 떠오를 만큼 처음 경험한 단체 관계의 충격과 쾌감이 엄청났습니다. 체크아웃 시간에 맞춰 허둥지둥 나왔고 숙취에 시달리며 각자 택시나 차로 집에 갔습니다. 아내나 남편에게는 어제 마시고 늦게 끝나서 숙박 잡았다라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그렇게 각자 일상으로 복귀했지만 그날 밤부터 단체 카톡방이 묘한 분위기가 감돌았습니다. 하연 몸은 어때? 나 아직 머리가 띵해. 근데 너무 재밌었지. 솔직히. 준영야, 미쳤지, 뭐. 근데 정말 잊을 수 없네. 남인석 솔직히 무서운 부분도 있지만 난 뭐 큰 후회 없긴 해. 이 정도 대화가 오갔고 끝에 하연이 그럼 가끔 또 볼래? 셋이서만이라며 제안했습니다. 준영과 저는 또 망설이면서도 호기심에 못 이겨 그래 조심하면서 술 마실 때나 하며 약속이 잡혔죠. 아이고, 생각하면 미친 짓이지만 그 자극과 결속감이 워낙 강해 그런 말을 쉽게 해버렸던 겁니다. 그 후 일주일 뒤 우리는 또 만나게 됐습니다. 이번엔 굳이 골프나 술자리가 아니라 차라리 실내 포차에서 먼저 한 잔, 그리고 이 차로 모텔방 갈까? 하는 대담한 구상이었어요. 저는 내가 정말 이걸 또 한다고? 하며 찌릿했지만 이미 첫 경험을 한 이상 두 번째가 그렇게 어렵지 않았습니다. 준영도 은근히 가자 뭐라며 가세하고 하연이 오히려 나 남편한테는 비밀로 해야 해. 핑계대야 하잖아라며 신경 쓰는 정도였죠. 실내 포차에서 소주 몇 잔, 하연이 주도적으로 분위기를 띄우며 야, 너희 오늘도 나 남자라고 안 보지? 아님 이번엔 여자라 보이려나 라며 웃었고 저랑 준영이 이제는 여자로 봐야 할 것 같아. 완전하자. 하연이 하하, 좋아. 그럼 이 차로 또 갈까? 라고 노골적으로 말했습니다. 우리는 서로 황당하게 웃으며 또 다른 모텔을 잡게 됐습니다. 똑같이 세 사람이 한 침대 위에 뒤엉켜 이번엔 더 능숙하게 장난치며 서로를 탐했지요. 한참이 지나 땀으로 흠뻑 젖고 소리 죽여가며 격렬한 움직임을 이어갔습니다. 새벽까지 허물 벗은 채 감각에 파묻혀 있다가 다시 한번 맛보는 강렬한 쾌감에 정신이 달아났어요. 끝난 뒤 셋 다 널브러져 숨 고르며 진짜 우리 왜 이렇게 됐지? 하고 웃었지만 아무도 구체적 대안을 말하지 않았습니다. 이제 이렇게 가끔 만나 즐기면 될까? 서로 묵인한 셈이죠. 당연히 죄책감도 있지만 이상하게 그걸 덮어버리는 스릴과 중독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몇 주 동안 우리가 만날 때마다 마치 약속된 듯이 오늘도 모텔로 갈까? 라는 흐름이 형성됐습니다.
이 차 가는 노래방이나 술집을 생략하고 바로 숙박을 잡아 셋이서 단체로 뒤엉키는 식이었죠. 처음엔 이게 지속 가능할까 했는데 의외로 서로 조심하면서도 한번 맛본 금단의 열정에 계속 빠져든 거였어요. 물론 하연이나 준영도 가정이 있고 저 역시 아내가 있습니다. 그런데 각자 배우자가 바쁘거나 무심한 편이라 스케줄 조정만 잘하면 언제든 만나기가 그리 어려운 건 아니었어요. 게다가 셋 다 사십 대 초반이니 체력도 어지간히 받아주더군요. 한 번은 라운딩 끝난 뒤 바로 근처 펜션을 잡아 정식으로 일박 이일로 즐기자며 더 과감한 합숙도 했습니다. 대낮에도 문 잠그고 뒹굴고 저녁에도 와인 마시며 더 격렬한 시간을 보냈죠. 그냥 이제 셋이서 사귀나 싶을 정도로 말도 안 되는 밀월을 이어간 셈입니다. 하지만 이런 부적절 관계가 지속되니 곧 미묘한 갈등이 싹 텄습니다. 예를 들어 준영과 제가 하연을 독점하려고 질투를 느끼거나 하연이 너희 둘 중에 누가 더 좋아라고 장난스럽게 치고, 또 어느 날은 준영이 민서가 너 하연이랑 단둘이 만나지 마. 그럼 나만 소외되잖아 라고 심통 내기도 했습니다. 저도 에이, 우린 셋이 같이 하는 거라며. 근데 단둘이 보면 어떡해 라고 하연을 탓하기도 하고요. 즉, 원래는 야, 셋이 다 친구니까 이상할 게 없지 라며 시작된 거지만 실제론 우리 세 명이 다 동등하게 공유하자라는 기괴한 합의가 이뤄지는 것처럼 진행되어 왔습니다. 그 과정에서 서로 친구인 듯 애인인 듯 이중적인 감정이 들다가 언젠가 폭발하지 않을까 하는 예감이 스쳤습니다. 그래도 너무 달콤해서 멈추기 힘들었어요. 언젠가부터 하연 남편이 왜 이렇게 주말마다 골프를 해? 매번 늦고 가끔 밤 안 들어오거나 일 박씩? 하고 의심하기 시작했다는 얘기를 전해 들었습니다. 하연이 친구들이랑 취미로 치는 거야. 남자 둘이긴 하지만 서로 믿는 사이잖아라고 둘러댔지만 남편도 어느 순간 카톡을 몰래 확인하려 한 적이 있었다고 하더군요. 하연이 충격 먹고 이거 진짜 들키면 어쩌지? 하며 놀랐지만 결국 또 술과 욕망에 못 이겨 다음 주에 우리와 만났습니다. 그날 술자리, 하연이 살짝 눈물을 글썽이며 이거 계속하면 안 될 것 같아. 나 남편한테 들키면 어떡해? 하고 말하자. 준영이 그래도 아직은 괜찮잖아. 뭔가 확실한 증거가 있어야 의심을 확신할 텐데라며 안일하게 답했습니다. 저는 제 아내가 별 신경 안 쓰는 줄 알았는데 최근 들어 뭔가 모임이 잦다며 그루스 타는 기색이 보여 불안했죠.
그래도 그날도 끝내 함께 모텔로 갔고 다시 뜨거운 순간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사건이 터질 뻔한 대형 위기가 있었습니다. 하연이 저와 준영 모두한테 나 오늘은 못 만나겠다. 남편이 어디 스파이 시키는지 의심되라며 카톡했는데 준영이 웃으며 그냥 우리끼리 민석이랑 둘이 골프 칠까? 하고 대화하던 중 준영 아내가 그의 핸드폰을 슬쩍 뒤져서 하연과의 대화를 발견한 모양입니다. 구체적 내용까진 못 봤어도 골프, 하연, 주말 식으로 수상한 키워드를 본 듯 준영 아내가 폭발 직전까지 갔다는 소식을 준영이 전해주었어요. 저도 간담이 서늘해졌죠. 당장 준영이 아내 앞에서 친구와 단둘이 칠 뿐 하연은 안 온다고 해명해 겨우 무마했다는데 정말 저희가 이제 한계선에 다다른 겁니다. 얄궂게도 그 다음날 하연이 미안, 어제 못 만나서 아쉬웠네. 내가 오늘이라도 어떻게 할까? 라는 메시지를 날렸고 준영은 지금 난 집안 눈치가 너무 심해라고 거절. 저도 나도 아내가 점점 의심해라고 정중히 거절했습니다. 그렇게 서서히 우린 이쯤에서 그만해야겠지? 라는 묵시적 합의가 생겼습니다. 하연은 그래, 즐길 만큼 즐겼고 이제 끝내자 마음속으로 너무 혼란스러웠어라고 말했고 준영도 그래, 짧았지만 엄청났지 뭐라며 아쉬워했습니다. 저도 만약 또 했다가는 진짜 들켜서 가정 파탄이다라는 공포와 어디선가 피어나는 미련 사이에서 갈팡질팡했지만 최종적으로는 안녕, 이제 다시 골프 모임은 평범하게 지내자. 밤샘 술자리며 모텔 같은 거는 그만이라는데 동의했습니다. 한동안 세 사람 다 완전히 차단하진 않고 진짜 친한 친구 모드로 돌아가려 애썼습니다. 골프도 공동으로 치긴 치는데 예전처럼 라운딩 끝나고 밤늦게까지 술 마시지 않고 호텔이나 모텔에서 묵지 않고 그냥 각자 집으로 귀가했습니다. 하연도 남편 경계가 심해져서 한동안 만남 줄이자고 했고요. 그렇게 엄청난 열정의 삼각관계는 대략 두어 달 만에 종결됐습니다. 지금은 제가 돌아보면 다시는 이런 관계는 없을 것 같아요. 하연은 남편과 화해한 듯 보이고 준영도 가정에 충실하려고 한다고 들었고 저 역시 아내 눈치 보며 조심스럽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시절 이십삼 개월 동안 벌어졌던 일들, 그 파격적인 단체 관계의 기억은 아마 죽을 때까지 잊히지 않겠죠.
정말 상상 초월의 경험이었으니까요. 한편으론 사람 마음이 얼마나 쉽게 금기를 넘어설 수 있는지 새삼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이십 대도 아니고 사십 대 초반의 무거운 책임감을 지닌 상태임에도 술과 설렘에 빠져 모조리 놓아버린 거였으니까요. 이건 진짜 친구라서 남자로 안 보인다는 하연의 말이 오히려 역설적으로 성적 긴장을 유발한 계기가 됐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아이러니한 일입니다. 결론은 저와 두 친구 하연, 준영의 이상한 삼각, 불륜 관계는 폭발적으로 달아올랐다가 위험을 감지해 다들 빠져나온 상태입니다. 누구 하나 가정이 깨지진 않았지만 마음 한켠에 깊은 흔적과 아쉬움이 남았어요. 하연도 다시금 그때를 생각하면 내가 무슨 정신이었나 싶으면서도 솔직히 후회는 안 돼. 짧았지만 내가 인생에서 가장 짜릿했던 순간이었어라고 하더군요. 저도 마찬가지. 아내 몰래 즐긴 한순간의 쾌락이었지만 그 쾌락이 너무 강렬해 지금도 묘하게 그립습니다. 물론 제 이성은 두 번 다시 안 되라고 경고하지만요. 누구든 이 이야기를 보고 말도 안 된다 하고 혀를 찰 수도 있겠지만 인생이 늘 이성대로만 흘러가진 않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게 제가 겪었던 이십삼 개월의 충격적인 에피소드이며 지금은 어느 정도 일상을 회복했다는 소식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